먼저 제 소개 간단하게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는 캘리그라피 작가이면서 강의 활동도 하고 있는 캘리그라피 작가 이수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시작하는데 캘리그라피가 뭔지 간단하게, 사실 1시간 반 동안에 캘리그라피를 마스터할 수는 없잖아요. 하지만 이제 굵고 짧게 캘리그라피가 이런 거구나라는 맛보기 정도는 하실 수 있는 시간일 것 같아요. 그래서 선을 반듯하게 긋는 것보다 선을 다양한 굵기를 내는 게 사실 더 중요해요. 그래서 제일 얇은 선을 낼 때는 이 붓펜을 되게 종이와 직각이 되도록 바짝 세우고 써야지 얇은 획을 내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반대로 굵은 획을 낼 때는 세게 누르는 방법도 있는데 제가 권하진 않아요. 왜냐하면 펜이 부러질 수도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세게 누르는 것보다 어느 정도의 필압을 주는 건 괜찮지만 약간 펜을 뒤로 누이시면서 측면을 이용하시는 방법이 좋은 방법이에요.